등변 사다리꼴이니까 평행하고 좌우의 변의 길이 같은 거야. 그때 넓이를 주고 에이씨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는 거야. 응? 오케이. 그러면 등변 사다리꼴의 대각선 에이씨랑 비디도 같겠지. 왜냐면 자, 이렇게 왼쪽만 그려주면 에이비 랑 C고 이게 에이비고, 그 다음에 오른쪽을 보면 씨디가 이렇게 같을 것이고 비씨는 원래 같은 거지. 원래 비씨가 같은 변이었고 요 양쪽의 변의 길이가 같고요. 그 다음에 등변 사다리꼴은 성질이 평행하고 양쪽이 같다 보니 두 밑각도 같을 거야. 이유는 이렇게 평행하게 그어보면 얘가 평행 사변형이 되는 얘랑 얘가 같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이 길이랑 이게 평행 사변형이 같아요. 그러면 이거랑 이거 같고 이거랑 이게 같지. 자, 일 번과 삼 번 같고 일 번과 이 번이 같아. 이 번과 삼 번도 같아. 그래서 얘랑 얘가 같을 수밖에 없어. 따라서 이 왼쪽에 있는 요거랑 오른쪽에 있는 얘 각의 크기 같고요. 변각변이니까 SAS 합성이 돼. 따라서 요 대각선 비디랑 에이씨도 길이가 같을 거야. 자, 이건 기본으로 깔고 추가로 넓이를 주고 길이를 구하니 이 도형에서 이 대각선과 평행하게서는 쓱 그을 거야. 그 다음에 이 대각선과 평행하게 쓱 그을 거야. 그래서 지금 에이씨를 X라 두면 얘도 X고요. 에이씨가 X면 평행하니까 얘도 평사가 돼서 이 길이가 X가 돼. 그 다음에 이게 X면 얘도 평행사변형이니까 X가 돼. 그리고 이 각이 여기랑 같을 것이고 도이가 F 모양, 이 각과 이 각도 F 모양으로 같을 거야. 따라서 얘가 백이십 도가 되고 이거 X, 이거 X가 돼. 그래서 얘를 다시 그려주면 이런 얘기야. 이렇게 바깥쪽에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고요.
이게 백이십 도고 이게 x, 이게 x야. 요 안에서 보면요, 얘가 평행사변형 대각선이니까 이 안의 넓이랑 여기가 넓이 같을 것이고, 이 안이랑 이 안에가 넓이 같을 것이고, 이 안과 밖이 같을 것이고, 안과 밖이 넓이가 같아져요. 하여 각각이 두 개씩 같은 게 생기니 이 넓이를 S라고 하면 이 큰 도형의 넓이는 이에스가 될 거야. 여기서 이렇게 또 대각선 끄면 넓이를 구할 수 있지. 그럼 이게 반이 되니까 얘가 S고 얘도 S 되겠지. 따라서 S는 이분의 일에 엑스엑스 백이십 도니까 둔각인 경우는 빼서 육십 도가 되겠죠? 그래서 x제곱이고 두 번 곱했고 사인의 육십 도야. 그게 S가 된 게 십육 루트 삼이야. 이게 이분의 루트 삼이거든. 다시 정리하면 이는 사에 루트 삼 엑스제곱이 십육의 루트 삼이 돼. 그래서 루트 삼을 약분하고 사를 곱하면 x제곱이 육십사가 되겠지. 따라서 x는 길이니 양수여서 팔, 팔에 육십사가 되겠지.